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병주.
김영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셨죠? 네. <laughs> 감사하다는 생각을 또 오늘 또 해봤습니다. 2019년 벌써 한 해가 다 저물어가는 그런 시점입니다. 새해에 아마 큰 꿈들을 또 꾸셨을 거고 계획을 많이 하셨을 텐데 1년간 많은 변화를 하셨죠. 예, 저도 세웠던 계획 이렇게 실천하려 노력했던 것 같고 많은 변화를 또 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아쉬운 점도 있지만 새로운 한 해가 또 우리 앞에 놓여 있기 때문에 새로운 꿈과 목표를 가지고 한 해를 또 아름답게 만들어 나갔으면 하고요. 저는 중학교 과학교사 생활을 26년간 했습니다. 열심히 교사 생활하고 있을 때 남편으로부터 암웨이가 왔습니다. 전혀 처음에는 들리지 않았어요. 세제 팔아야 되고 아쉬운 소리 해야 되는 저와는 전혀 맞지 않는, 남편과도 맞지 않는 일이 암웨이였습니다. 근데 이런 장소에서 꾸준하게 암웨이를 알아보는 계기가 있었고요. 알아보다 보니까 제가 막연히 생각했던 그런 일이 아니라 정말 저에게 꼭 필요한 일이 암웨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요. 너무나 암웨이를 좋아하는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4년 전에는 좋아하는 교사 생활도 버리고 명퇴를 하고 지금은 암웨이만 재밌게 합니다. 지금도 나가면 왜 그 안정된 직장 교사 생활을 그만두고 이상한 암웨이를 하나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암웨이가 블루오션인 것 같아요. 모르기 때문에 암웨이를 제가 제대로 잘 알리다 보면 암웨이를 하시는 분들이 제 주변에 또 많이 늘어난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오늘 혹시 처음 오신 분이 계시다라면 암웨이가 과연 뭘까? 교사보다 훨씬 더 괜찮은 일일까? 알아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하고요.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 더 행복한 한 해 만들어 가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본 그 기사인데, 그 서울의 어떤 지하철에 그 지나가는 곳에다가 이제 이렇게 이런 문구를 적어놨더라고요. 당신은 당신답게 살고 있습니까? 이렇게 적어놓고, 그래서 이제 그게 포털 사이트에 떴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이제 질문을 해봤습니다. 니는 니답게 살고 있나? 질문을 던져볼게요. 당신은 당신답게 살고 있습니까? 이게 애당초 출발점이 되게 잘못된 것 같아요. 저는 암웨이를 하고 깨달은 건데요. 이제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애가 공부를 좀 잘해요. 공부를 잘하면 대부분이 보면 어딜 권하는가 하면 아직까지도 의대를 권해요. 그리고 판검사가 <laughs> 되기도 하고 의사가 되길 원하는 거죠. 이게 저희 때부터 그랬거든요. 그 많은 세월이 지났는데도 세상이 이렇게 바뀌었는데도 그걸 선택해라고 원합니다. 실제로 지금도 아마 그럴 겁니다. 저희 이제 입시생이 없어서 이제 그걸 떠나서 또 잊고 사는데, 이과에서 공부를 잘하면 의대가 순서대로 매겨지는 거죠. 의대 정원이 예를 들어 전국에 1000명이라 그러면 1등부터 1000등까지는 거의 다 의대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서울대학의 다른 과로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뭐가 빠졌는가 하면 조금 전에 제가 드린 질문이 빠진 거죠. 그러니까 얘가 좋아하는 건 뭐지? 얘는 어떤 삶을 원하지? 얘의 정체성은 뭐지? 그게 빠졌던 겁니다. 저도 열심히는 살았는데 주말부였죠. 제 아내는 부산의 교사를 저는 서울에 조그만 무역회사를 하면서 그것도 직장생활하다가 되게 빨리 그만두고 자영업을 했는데 나름 열심히 살았는데 제일 빠진 게 뭐였는가 하면 나였습니다. 내 삶, 내 인생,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 이게 빠져 있었습니다. 근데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먹고 살기 위해서, 가장으로서 생존을 위해서 나는 최선을 다하고는 있었는데 그 과정에서 제일 큰 게 빠졌더라고요. 내답게 사는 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암웨이를 통해서 그게 저한테 인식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느 날 30대를 지나면서 40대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먹고 사는 문제도 해결 못하겠구나. 내 인생에 전력을 다해서 시간을 쓰는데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 못하겠구나. 이씨, 뭐 이런 게 다 있노? 뭐 이래 돼야 돼. 근데 내 주위를 돌아보니까 다 그래요. 그런데 암웨이라는 도구를 내가 친구를 통해서 사람들이 다 피라미드라고 그랬어요. 이상한 거라 그랬거든요. 그런데 제가 알아보니까 암웨이 속에 그게 있더라고요. 당장은 모르지만 이걸 꾸준히 하게 되면 내답게 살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부산에 있는 제 아내한테 암웨이를 듣고 난 다음에 계속 전화를 했거든요. 미팅 한번 갔다 오면 전화를 했습니다. 원래 좀 친하기도 하지만 내가 뭘 하는지를 자꾸 알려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미팅 갔다 오면 전화하고 이야기하는데 그때마다 자꾸 묻더라고요. 그걸 왜 하는데 왜 하는데 묻더라고요. 내가 왜 하는지를 이렇게 오랫동안 설명하는데 끝에 질문은 똑같아요. 왜 하는지를 물어요. 그래서 어느 날 그러더라고요. 돈이 더 필요하나? 왜 그걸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자꾸 묻더라고요. 그게 뭔가 하면 본인이 가진 선입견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본인이 가진 선입견 때문에 암웨이를 못 들여다보는 거죠. 제가 전화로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그래서 결국 제가 한 선택은 뭔가 하면 제 아내가 방학이 돼서 서울에 올라왔을 때 제가 본 걸 그대로 보여준 거죠. 제가 갔던 OM, 제가 들었던 제품 강의, 제가 갔던 세미나, 제가 갔던 랠리, 제가 들었던 CD, 제가 봤던 책, 이렇게 하니까 이해에 들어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하도 갑갑해서 그랬습니다. 나는 돈이 더 필요한 것도 아니고 다른 게 필요한 게 아니고 난 내 인생이 필요했거든요. 그걸 암웨이를 통해서 해결해 들어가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도 그렇습니다. 아까 수익 구조를 들어보셨지만요. 지금 저희처럼 50대 들어와서 지금 저희 동기 김청희 쌤하고 제가 동기입니다. 동기인데, 다 아시죠? 동기인데 저희 동기 다 시스템 아웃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은행 지점장으로 있을 때도 시스템 아웃 되고 공사기업의 간부로 있을 때도 시스템 아웃 됩니다. 그런데 할 일이 없어요. 다 뭐 하는가 하면 모아놓은 돈 갖고 먹고 살아야 돼요. 진짜 어처구니 없지 않습니까? 앞으로 남은 세월이 얼만데. 그랬어요. 정학수라고 정학수라고 <laughs> 정학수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은 쌍용자동차 사원일 때 암웨이를 전달받았어요. 31살에 사업을 전달받아가지고 41살에 FC가 됐어요. 그러니까 FC는 암웨이 핀으로 최고 핀인데 딱 10년 만에 전 세계 최고 핀이 된 거죠. 쌍용자동차에서 부업으로 해서 2년 8개월 만에 다이아몬드 되고 1년 뒤에 수석 다이아몬드가 돼서 그때부터 퍼스트 클래스 타고 다녔어요. 이 사람이 한 성공을 보통 사람이 이해할 수 없다는 게 곳곳에 증거로 드러나는 게, 이 사람은 여행 다닐 때 실제로요, 모자를 딱 쓰고 반바지를 딱 입고 운동화를 신고 딱 가요. 그러니까 이제 핀이 그렇게 하이 핀이 돼가기 시작하면 약간 이게 공항 패션도 약간 뭐 비즈니스 캐주얼 이 정도 되거든요. 이분은 키도 작으니까 애 같아요. 그래서 처음으로 그 암웨이 여행 갈 때 딱 두 번만 이코노미 타고 그 다음에 비즈니스 한 번 타고 그 다음부터 퍼스트 탔다고요. 퍼스트를 티켓을 들고 딱 들어가는데 스튜어디스가 딱 막더래요. 절로 나가시니까 절로 가야 된대요. 이코노미하고 입구가 다르거든요. 그 정학사님이 가만히 있으니까 절로 가셔야 된대요. 그래서 표 있는데요. <laughs> 이러니까 보러 너무 놀래갖고 막, 아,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들어올 애가 아닌데 들어온 거죠. 근데 그게 사람들이 이해 못한 성공을 이미 한 거죠. 근데 그 사람이 뭐라고 말을 했는가 하면요, 그 사람이 자기 아버지를 통해서 굉장히 강하게 받은 메시지였는데 그걸 끊임없이 이야기했거든요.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하면, 내 아버지는 직장생활 다닐 때는 잘 살다가 농협에서 퇴직을 딱 할 때 보니까 애들은 대학생인 거야. 그래서 자기가 자영업을 해야 되니까 자영업을 시작했는데 경험 없는 자영업을 50대 시작하니까 망한 거죠. 망하니까 막 너무 많은 스트레스에 돈 돈을 끌어다 막아 했으니까 스트레스가 심해서 식도 후두암에 걸려서 빨리 돌아가신 거죠. 돌아가실 때 아버지가 남긴 마지막 유언이 뭐였는가 하면, 학수야, 너는 직장 생활만 하다가 살지 말아라 그런 거죠. 왜? 직장 생활이 네 평생을 보장해주면 직장 생활 하는 게 맞는데 언젠가는 나와야 돼. 그리고 네 인생이 많이 남게 돼. 그러니까 그걸 그때 깨달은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항상 생각했던 겁니다. 제가 이 말을 들으면서 이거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데, 내가 살던 세월 속에서 내 아버지도 그래 살았고 내 외삼촌도 그래 살았고 제가 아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살다가 50대 지나고 난 다음에 경쟁의 어려움을 겪는 사람을 수도 없이 봤는데, 그래서 우리들은 그 다음의 세대를, 우리들은 그 앞 세대를 보고 준비하고 대비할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50대 중반을 넘어가는 스코어에 딱 들어와서 보니까 준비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이게 정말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그게 뭔가 하면 처음부터 자기 정체성을 찾아가는 삶을 살아본 적이 없는 거예요.
조금 더 좋은 대학, 조금 더 나은 직장, 이걸 쫓아가다 보니까 사회적인 시스템, 실제로 가진 자가 만들어놓은 시스템 속에서 뱅뱅 돌다가 나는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근데 암웨이는 확실히요, 나를 찾아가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들여다보고 알아보십시오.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이 통하는 사람도 있고 안 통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안 통하는 가장 핵심은 뭔가 하면 나는 암웨이를 알고 그는 암웨이를 몰라서 그렇습니다. 제 친구들이 그랬거든요. 제가 암웨이 처음 시작할 때, 야, 네가 암웨이를 하다니. 야, 병준이가 어떻게 해? 전 굉장히 내향적이고 하여튼 오지랖도 좁고 뭐 하여튼 말도 적고 그렇습니다. 저는 굉장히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아직도 여전히 부담스럽거든요. 아, 강진사님 안 부담스럽습니다. 미안합니다. 그런데 저 같은 사람이 암웨이를 한다 그러니까 제 친구들이 그렇게 말을 했었어요. 말을 했었는데, 근데 그때 제가 했던 말이 뭔가 하면, 니는 나를 알잖아. 나도 니를 알잖아. 나는 암웨이를 하는데 네가 암웨이를 몰라. 그래서 네가 암웨이를 알기 전에 내가 암웨이 하는 이유를 영원히 모른다. 근데 지금은 드러난 거죠. 수익 구조상에서요, 에메랄드, 파운더스 에메랄드만 돼도요, 완전히 이긴 게임이 됩니다. 만약에 지금 직장을 그만두고 나와 있는 제 고등학교 동기 중에서 파운더생, 그들이 그 일을 5년을 했든 10년을 했든 20년을 했든 30년을 했든 상관없이 자기가 하는 일을 생계를 유지하면서 암웨이를 해서 부업을 해서 파운더스 에메랄드만 됐다 그러면 이미 이긴 게임, 완전히 자기 나의 게임으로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가장 효율적인 일이 됩니다. 그래서 장학사님 내내 그렇습니다. 지금 신랑이 대기업에 직장 생활하면서 부장으로 있는 사람들 어깨 힘 빼세요, 목에 힘 빼세요. 그걸 얼마나 지키고 있을 것 같냐고. 맞습니다. 이건 진짜 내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AP나 AP 직원들 분들 많이 수고해 주셨거든요. 제가 약간 아까 이렇게 과장을 해갖고 AP 직원분이 몇 명이나 올 것 같냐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100명 올 것 같아 그러니까 다 나왔습니다. 오늘 아무도 퇴근 안 하고. 그걸 미안해 죽겠습니다. 저분 더 최선을 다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들이 이렇게 힘을 다 해갖고 보여드리고 싶은 건 뭔가 하면 암웨이입니다. 암웨이. 근데 암웨이는 희한하게 내가 안으로 들여다봐야지 암웨이가 보입니다. 근데 그게 보이고 나서 내 인생하고 딱 연결되면요, 이건 버릴 수 없는 게임이 됩니다. 이 버리지가 않고 계속 가면 내가 완전히 이기는 게임이 되거든요. 그래서 살고 나서 보니까 이거 우리 아이들한테 진짜 주고 싶은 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암웨이를 꼭 스스로 알아보십시오. 알아볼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은 뭔가 하면 다른 거 아무것도 없고 모르는 사람한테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 진짜 모릅니다. 아무것도 모릅니다. 이게 네트워크란 개념 자체가 없기 때문에 파는 거, 사람들 끌어들이는 거 이렇게 알고 있다. 그럴 것 같으면 여기 있는 사람 아무도 안 할게요. 그러니까 그 고정관념을 버리고 사업 설명 10번만 딱 들어보면, 다 다른 사람 그 10번만 들어보면 암웨이가 보입니다. 그 통찰력이 생기고 나면, 암웨이가 이해하고 나면 그 다음에 비전이 보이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왜 하는지, 제 친구가 제가 왜 하는지 이해하게 되듯이 그런 과정을 거치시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비즈니스를 제대로 한번 알아보시고 난 뒤에 우리한테 진짜 유리한 게임, 우리 삶을 우리가 누군지 내가 나답게 살 수 있는 정말 좋은 일들을 같이 나누고 같이 형성해서 같이 에메랄드가 되고 같이 다이아몬드가 되고 같이 자유로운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장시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